네, 맞아요. 시, 아, 삼십팔 쪽. 삼십팔 쪽. 자, 삼십팔 쪽. 자, 십 강 삼각비 한번 볼 거예요. 십 강. 삼각비. 자, 삼각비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삼각비는 정의부터 알아야 됩니다. 정의. 자, 정의는 암기. 자, 뭐라 돼 있냐면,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 비. 너도 질문 있으면 물어보셔도 돼요. 알겠죠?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을 그려봐야 되겠죠? 다음과 같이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 자, 여러분들 교안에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내가 여기를 A, B, C 라고 놓는다라면은, 요거에 대한 대변, 여기가 small a, 여기가 small b, 여기가 small c라고 이렇게 부르죠. 맞아요? 자, 그럼 이제 명칭을 알아야 되는데, 자, 얘를 우리는 밑에 있는 변이라고 해서 얘를 밑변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얘는 우리가 높이를 나타내는 변이라고 해서 얘를 우리는 한글로 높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얘는 이제 우리가 빗변이라고 하죠. 빗변. 자, 얘를 빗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괜찮아요? 자, 좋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두 변의 길이 B라고 했으니까, 자, 길이 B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게 B가 이제 ratio거든요. ratio. 영어로. ratio는 분모 분자로 표현이 되는 거니까 분모분의 분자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것을 우리는 길이 비라고 해요. 자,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코사인 세타. 아, 세타가 아니고 B다. B라고 했을 때. 자, 우리가 좌측 하단을 보통 우리가 이 좌측 하단이 우리가 관심 있는 각이 되게끔 세팅하는 게 일단 일 차적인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이에요. 그러면 여기 코사인 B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자, 얘를 우리가 코사인은 이렇게 C를 이렇게 쓰시죠. 그죠? 그럼 얘는 출발, 도착. 출발이 분모, 도착이 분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냐면 얘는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우리는 코사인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은 빗변이 C고 밑변이 A라고 한다라면 얘를 C분의 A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죠? 같은 원리로 자, 사인 B는 그럼 뭐가 되냐라고 묻는다라면 사인은 우리가 S를 대문자로 이렇게 쓰거든요. 출발, 도착, 출발, 빗변. 맞아요? 그 다음에 도착, 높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알파벳상으로 C분의 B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맞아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탄젠트 B. 탄젠트 B 같은 경우는 탄젠트는 우리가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지? 그럼 출발, 도착, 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니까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되겠고 알파벳상으로는 A분의 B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좌측 하단에 관심 있는 알파벳을 각도를 고정한 다음에 C를 그리면 코사인, S를 그리면 사인, T를 그리게 되면 탄젠트다라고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빗변분의 밑변 말고 얘네들을 거꾸로 밑변분의 빗변 이런 것도 가능하잖아요. 그죠? 비율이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거꾸로, 그죠? 높이분의 빗변도 가능하겠고, 또 얘랑 얘랑 거꾸로 높이분의, 그지? 밑변도 가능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요건 왜 안 다루느냐? 요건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미적분 때 배우게 되는 거고, 여러분 중등이랑 고일, 이까지는 요거는 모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총 여섯 개를 배우게 돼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근데 고이까지는 요거 몰라도 된다. 요거 세 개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요건 나중에 배우게 돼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잘 들으세요. 자, 코사인은, 자, 코사인은, 코사인은 결국에는 밑변이랑 연관돼 있어요. 다시 코사인은 밑변이랑 연관돼 있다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사인 같은 경우는 사인은 높이랑 연관돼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선생님 빗변도 있잖아요. 여기도 빗변이고 여기도 빗변이기 때문에 두 개가 같기 때문에 일단은 코사인과 사인을 구분하는 인자로는 사실상 밑변이냐 높이냐 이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탄젠트 같은 경우는 밑변분의 높이인데, 자, 밑변분의 높이는 사실상 어떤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초딩스럽게 가로분의 세로라고 쓸 수 있다는 거지. 한마디로 가로분의 세로라는 얘기는 가로분의 세로, 얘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결국에는 요거를 의미하게 되면서 얘는 사실상 기울어진 정도인 기울기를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탄젠트랑 완벽하게 백 퍼센트 동의어는 뭐냐면 얘는 기울기예요. 기울기. 따라왔습니까? 얘는 백 퍼센트 똑같다. 얘는 높이랑 구십 퍼센트, 밑변과 구십 퍼센트 연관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빗변이랑 팩터가 있긴 있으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 머가리 속에는 탄젠트는 기울기다. 이거 꼭 알아두셔야 되겠고, 사인은 높이다, 코사인은 밑변이다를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차피 얘네들 모두 다 길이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란 말이야. 그럼 편하게 곱하거나 나눠도 상관이 없어. 자, 그러면 그걸 아는 친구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쌤, 밑변은 그럼 뭐가 되는 겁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양변 왼쪽 오른쪽에 빗변을 곱하시게 되면 약분되면서 요 놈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빗변 곱하기 코사인 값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밑변이 나오게 되겠죠. 자, 같은 원리로 내가 만약에 높이를 만약에 제대로 보여주고 싶어 라고 한다면 높이는 여기 양변에다가 빗변을 곱하시면 되겠죠. 약분이 찍찍 되면서 빗변 곱하기 뭐가 되겠어요? 사인이 되겠죠. 이렇게 따라왔습니까? 자, 그래서 정확한 표현은 이게 맞는데 어찌됐든 내가 얘기했던 대로 밑변이든 높이든 모두 다 빗변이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얘가 결정되는 조건은 코사인과 각각 사인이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보시면은 가운데에 밑변의 성변을 물어보면 코사인, 높이를 물어보면 사인, 기울기를 물어보면 탄젠트가 된다라는 거를 꼭 명심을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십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옆에 보시면은 생각해보기 코너가 있는데, 생각해보기 코너에 지금 이렇게 적혀 있어요. 닮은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는 하고 물어봐 있죠. 자, 요것도 개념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 자, 요거까지 하고 필기 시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삼각형이 있어요. 여기가 삼, 여기가 사, 여기가 오고, 여기에 내가 관심각 세타로 잡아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배로 뻥튀기를 했어요. 자, 뻥튀기를 하시게 되면 여기가 육, 팔, 십이 되고 여기가 세타. 두 새끼는 닮았다라고 봐보겠습니다. 자, 닮은 삼각형에서 한번 코사인, 사인, 탄젠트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우리가 지금 세타를 잡았기 때문에 똑같이 굴리면 돼. 자, 코사인 세타는 그러면 요거분의 요거가 되겠죠? 오분의 삼이다. 요렇게 처리하면 되겠고, 맞니? 자, 사인 세타 같은 경우는 요렇게 돌리니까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자, 탄젠트 세타 같은 경우는 요거분의 요거 삼분의 사 가로분의 세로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자, 근데 여기 큰 것에서도 보시면 코사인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십분의 육 되는 거 맞아요? 그죠? 사인 세타는 요거분의 요거 십분의 팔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마지막 탄젠트 세타는 기울기 이거분의 이거 육분의 팔 이렇게 되겠지. 근데 세 새끼 모두 다 약분이 가능해요. 약분하시면은 오분의 삼, 오분의 사, 삼분의 사 되는 거 맞아요, 형님들? 그러니까 결국엔 여기서 지금 나눠진 게 이로 나눠진 거 이해되니? 자, 그러면 이 이의 정체가 뭐냐라는 건데, 자, 이 이의 정체가 뭘까? 응? 뭘까요? 얘는요, 뭘까, 효자요? 이가 닮은 비예요, 닮은 비. 봐봐. 얘랑 얘랑 몇 배 닮았어요? 일 대 이죠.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 닮은 비만큼 나눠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닮은 삼각형은 어차피 비율이기 때문에 약분되면 같기 때문에 닮은 삼각형에서의 삼각비는 두 새끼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리가 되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음, 좋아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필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강은 여기서 마무리.